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저번에도 올렸던 층인데요. 21층 공략을 할 생각인데, 그때 올렸던 영상처럼 안 된다고 하셔서 애들이 못 버틴다고 하셨는데 솔직히 그냥 더 육성을 하시고 도전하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애들이 못 버틸 정도로 데미지가 들어오신다고 하시면. 아니면 21층이 솔직히 뭐 이렇게 어려운 층은 아니다 보니까 여기를 만약에 못 버티신다고 하시면 이 이후층도 많이 힘드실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21층은 이제 마리수가 4마리가 나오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한 번 더 좀 찍어드리려곤 하는데 뭔 파츠를 갖고 계신 게 아카고죠. 유타 노바라, 이타도리. 이타도리 있으시면 깰 것 같은데? 근데 제 이타도리가 5돌이에요. 이거는 감안하시고 보셔야 되세요. 아마 그 댓글 다신 분보다 제 이타도리가 훨씬 데미지가 더 잘 나오긴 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고려를 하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누누이 말하는데 애들 죽으면 딜중 잔재 말고 이런 댐감이나 힐 잔재 껴주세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가볼까 하는데 만약에 이타도리가 2돌이면 데미지가 좀 나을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이타도리 혼자서 딜이 안 나온다고 하시면 그냥 이 버퍼 나나미를 빼고 그 스알 나나미를 넣으세요. 브레이크라도 걸게. 그래서 얘는 브레이크 요원으로 데려가시고 토게는 댐감으로 데려가시고. 토게 아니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차 유키를 데려가야 되나? 주력 소모가 둘 다 좀 있다 보니까 그럼 유키를 한번 데려가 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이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勝手はしないように。
돌파 차이만 좀 그거를 감안을 하고 보셔야 되세요.
やれるんだ。
근데 얘네들이 사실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막 글자가 뜨잖아요. 이게 술식 받는 데미지 다운이고 채식 받는 데미지, 채술 받는 데미지가 업해요. 그러니까 채술로 때리라는 소리예요. 한마디로 채술캐 데려서 때려라 이겁니다. 그래서 아카고조가 여기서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죠.
後ろは任せてください。
처음엔 버프만 좀 써주시고요.
いける。
이타도리는 버프가 가장 필살 게이지가 잘 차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너무 아파요, 못 버티겠어요 라고 하시면 차라리 유키 말고 토게 데려오세요. 토게 데려오셔서 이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하시고 한번 칠게요.
皆さんは前に集中を。
여기서 힐 한번 써주고 냉감 걸어주고 한번 갈기겠습니다.
そろそろおしまいにしましょう。
댕감전제 쓰는 거랑 안 쓰는 거랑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
今なら俺でも
이거는 한번 아끼겠습니다. 한번 아끼고
いける。
그래서 한번 바로 갈길게요.
援護します。そろそろおしまいにしましょう。
만약 이타도리 필살기로 최소한 반피 이상 못 깎으시면 그냥 스킬 레벨 올리십시오.
今なら俺でも
이거는 지금 못 잡는다는 거니까 그냥 스킬 레벨 올리세요.
そろそろおしまいにしましょう。
나나미 흑섬이 좀 잘 터져줘야 됩니다. 여기는 어쩔 수가 없어요. 학장님 뭐 죽어도 괜찮기는 한데, 그래서 학장님 보내드린다는 마음으로 이거 치고 한번 치겠습니다.
皆さんは前に集中を。そろそろおしまいにしましょう。
이러면 이제 아카고조가 나오죠. 최소 2마리 이상은 잡고서 아카고조가 나와야 돼요.
今なら俺でも。
여기서 얘네들 어차피 받는 술식 데미지 다운이니까 그냥 이스 쓰셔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나나미로 브레이크를 좀 걸게요. 아, 브레이크가 아니고 데미지를 좀 넣을게요. 얘네들은 브레이크가 없다 보니까. 나나미로는 뭐 3분의 1만 깎아도 잘 깎는 거라 가지고 얘는 전체공이라서. 그래서 이제 이타도리 궁이 차고, 만약 못 버틸 것 같으면 그냥 이타도리 궁 먼저 갈겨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2층은 좀 어거지로도 어떻게 밀 수 있는 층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애들이 못 버틴다고 하면 대부분 육성 문제거나 애들이 안 죽어요, 그러니까 몹이 안 죽어요 라고 하시면 스킬 문제거나, 제가 말하는 육성은 캐릭터뿐만 아니고요. 잔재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잔재 레벨 늘 많이 올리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못 버틴다고 하시면 잔재, 댐감, 힐 둘 중 하나는 꼭 끼고 가시고, 댐감 잔재가 없어요. 그러면 톡에 끼세요. 톡에 끼고 이수 쓰시면 됩니다. 톡에 끼시고 이거 이수 쓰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힐 잔재가 없으면 EAD를 키우시는 게 좋을 거예요. 힐러를 그냥 하나 키우세요. 아니면 유타를 넣으세요. 유타도 나쁘지 않아요. 유타도 힐요원 겸 서브 딜러로 데려가세요. 어차피 딜 그렇게 안 들어가니까 그냥 댐감 끼셔도 되시고, 댐감 힐 잔재가 없어서 끼는 거니까 토계한테는 이거 끼시면 됩니다. 이거 딜 증잔재 껴주시면 되시고, 스킬 레벨 궁이 최소한 7레벨은 돼야 돼요. 최소한 7레벨은 돼야 되고, 버프 스킬도 8레벨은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 가서도 수월하실 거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육성은 이 스킬 레벨 그리고 잔재 레벨까지 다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낮으면 데미지도 데미지고 내가 받는 데미지도 내가 주는 데미지도 상당히 큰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부분을 잘 케어를 해주라는 말이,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21층은 솔직히 어떻게 제가 이 이상 더 스펙을 낮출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려고 해도 안 되는. 저 여기 이타도리 아마 혼자서도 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한번 가볼까요? 유타가 1돌이라고 하셨으니까 유타 1돌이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気張ってこうぜ。
그리고 판다가 사실 여기서 좀 좋은 게 어그로가 있다 보니까, 어그로가 있고 부활이 있어가지고, 아니면 잔재 중에 1돌하면 부활 스킬이 생긴 애들이 있어요.
教育者 として負け られんな。相手の動きを観察しろ。
오토로 부활 스킬 생긴 애들이 있으니까 그 잔재를 껴서 클리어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는 유타가 힐을 좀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주력은 한번 아끼겠습니다.
では教育の時間だ。防げ。よし。
유타가 죽으면 안 되는데 유타만 때리네.
相手の動きを勘弁。考えろ。よし。
어떻게 이런 기적이. <laughs>
授業を始めよう。防げ。
그러면 궁이 굉장히 빨리 찰 거기 때문에
終わりだ。
이거 유타가 먼저 가겠는데?
相手の動き。
<laughs> 나 먼저 쓸게요.
厄介な手を使う。
영감도 쓰고,
いける。
확실하게 한 마리씩 죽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授業を 始めよう。外れ。
치고 아마 갖고 계신 이타도리가 이 정도 딜은 안 나오실 거예요. 그거는 감안을 한번 해보시고. 근데 반피 이하인 애를 못 잡으면, 궁으로 못 잡으면 그건 그냥 육성 문제니까 더 키우고 오세요.
さて、軽く 決めるか。
아니 힐러로 쓰려고 내려왔는데 바로 죽어버렸네. <laughs> 뭐 그럴 수 있죠.
勘弁。手加減はしてあげるよ。行くか。では教育の時間だ。ねじれろ。おいしょっと。
힐단제가 없으면 이렇게 됩니다.
やっちゃってい いの？さて、楽しくなってきた。よし。行くぞ、総力戦だ。これで払い切る。相手の動き。
아무튼 이타도리만 살아있으면 뭐 어떻게 되다 보니까.
手加減はしてあげるよ。行くか。授業を始めよう。さて、楽しくなってきた。
궁 차고
よし。
잔재 3턴이나 못 기다릴 것 같네요.
そ れじゃおしまい。
일단 한번 쏠게요.
いける。術式反転。赤。
근데 아카고조도 아마 저 정도로 딜 안 나오실 거니까 그것도 감안하시고요.
任せてよ。
제가 이렇게 와도 깨요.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手加減 はしてあげ るよ。
이 이상 뭐 스펙을 더 낮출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行くか。おいしょっと。終わりだ。
뭐 이래도 깨니까.
手加減はしてあげる。か。
<laughs>
おいしょっと。
제가 그래서 낮은 층은 공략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고층보다 오히려. 왜냐면 고층은 이제 어느 정도 돌파가 돼 있거나 아니면 캐릭플이 어느 정도 다양하거나 이런 분들만 올라오시는 곳이다 보니까. 그래서 20층이 언저리는 제가 뭐 어떻게 좀 스펙을 낮춰서 해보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방금처럼 운 더럽게 안 좋아도 <laughs> 운 더럽게 안 좋아서 유타 바로 맞고 퇴장했는데도 이 두 명도 죽고 결국 이 둘이서라도 깨긴 깨죠. 그래서 제가 이런 20층 언저리는 좀 공략이 힘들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일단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린 어디 갔어? 나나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가보시고, 아 여기에 유키 넣고요. 유키 넣고 힐잔제 끼시고요. 힐잔제를 무조건 껴주시고, 만약에 진짜 애들이 못 버티면 잔재를 레벨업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잔재에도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체력 퍼뎀 붙어 있어요. 이거 상당히 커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좀 올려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한번 가보시고 애들이 너무 안 죽는다 하면은 그때는 스킬 레벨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은 레벨 문제이기 때문에 20층 언저리가 안 깨지는 건 보통 레벨 문제가 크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다듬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일섭 어떻게 하는지, 결제 어떻게 하는지 저 몰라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좀 그 댓글은 이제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친구 코드 댓글 달지 마세요. 계속 삭제하고 있으니까요. 달지 마세요. 달아도 삭제할 거니까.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